요즘 전통주에 대한 우리 관심이 높아지면서 누룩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좀 도와드리고자 나온 복슬복슬 팀에서 전통주 만들고 있는 남궁승입니다. 누룩이 뭐냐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사전적인 의미로는 곡물을 이용해서 내가 술을 발효시키기 위한 발효제. 예를 들어 와인이라든지 과실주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그 과실이 갖고 있는 당을 이용해서 에탄올을 만들어내는데, 그에 비해 우리 전통주의 재료가 되는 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당이 주 원료로 들어간 게 아니다 보니까 쌀 속에 있는 전분을 당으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하고, 누룩 속의 효모가 만들어내는 효소들은 전분을 당으로 전환함과 동시에 또다시 그 당을 이용해서 에탄올을 만들어주는 게 누룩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누룩이라는 말 자체는 우리가 전통주를 만듦에 있어서 누룩이 뭐냐라고 하면 그 쌀과 물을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우리 전통주의 맛이나 술의 향기를 어쨌든 가장 특색 있게 나타내게 해주는 게 누룩이니까, 이 누룩의 역할은 술을 만들어내는 거. 오로지 내가 어떤 재료를 사용하든 그 안에서 알코올만 만들어낼 수 있으면 그 이상 그 이하의 기대를 할 필요가 없죠. 근데 어쨌든 이 누룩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는 곡물, 뭐 밀도 있을 수 있고 혹시라도 녹두나 그 누룩을 띄우기 위해 씌우는 지푸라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쑥, 이런 부재료들도 그 누룩에 배겨서 단순하게 알코올을 형성해내는 것뿐만 아니고 그 술 맛과 향을 결정지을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똑같은 쌀과 물을 가지고 같은 술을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도 이 A라는 누룩을 쓰는 것과 B라는 누룩을 썼을 때 어쨌든 맛과 향이 확실히 다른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 누룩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 누룩을 띄우는 사람의 손길도 항상 일정한 작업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누룩이 실패할 확률도 높다는 점에서 불안정적인 부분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되게 뚜렷하고 어떤 데는 건조하고 어떤 데는 습한 지방이 되게 뚜렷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누룩의 종류가 어떻게 보면 좁은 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발달을 했어요. 누룩이 되려면 어쨌든 그 곡물에 안정적으로 그 미생물이나 곰팡이가 잘 안착해서 거기서 번식을 해야 우리가 원하는 일정한 효능 효과를 가지는 누룩이 만들어지는데, 예를 들어 예전에 영정조 때에 나온 함경도 생활상을 그린 책이 있어요. 거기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함경도 지방은 쌀이나 밀이 풍부하게 자라기가 힘든, 추울 땐 엄청 춥고 더울 땐 엄청 건조하게 덥기 때문에 술 빚을 때는 보통 찰기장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거기는 그마저도 잘 안 자라니까 메기장으로 누룩을 만든다, 이런 얘기가 있고, 그나마 우리가 알고 있는 누룩들을 쭉 이야기해 보면은 그 중부지방, 경기도라든지 아니면은 충북 쪽까지는 대체로 누룩이 우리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그 사각이나 원형의 어느 정도 일정한 두께가 있는 그런 누룩이 가장 발달을 했다고 하면은, 밑으로 내려갈수록 뭐 안동, 그 다음에 부산, 해남 이쪽 지역으로 가면 갈수록 누룩이 점점 넓고 얇아져요. 습기가 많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누룩이 습도가 너무 높으면은 수분 때문에 썩기 때문에 그런 누룩들을 많이 사용을 했고, 특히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바람도 강하고 습기도 많고 벼나 밀이 자라기 힘든 환경이니까 거기는 누룩을 보리로 만들었고 사이즈도 손바닥 사이즈를 잘 안 넘어갔어요. 풍토와 기후에 맞는 곡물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누룩을 만드는 거죠. 물론 집집마다 술을 빚기 위해서 누룩을 빚었지만 잘 만들어 놓고도 온도나 습도 이런 게 하나라도 틀려버리면은 그냥 누룩 자체를 망쳐요. 이게 한 집안에서 만약에 누룩을 망쳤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술도 당연히 못 만들 뿐더러 식초도 못 만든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옛날에 주된 식재료 중에 하나가 또 식초이기도 했고, 그 식초를 만들기 위해서 어쨌든 술이 쓰일 수밖에 없었으니까, 그렇다 보니 누룩을 파는 가게들도 생겼고 해서 이제 은국전이라는 게 등장을 했는데, 은국이라는 단어는 좋은 누룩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좋은 누룩은 딱 빠갰을 때 속이 썩지 않고 하얀 백국과 황국이 골고루 펴져 있는 게 마치 그 금은동 할 때 그 은과 같다 그래가지고 좋은 누룩을 은국이라고 불렀고, 거기에 이제 가게 전자를 붙여가지고 그런 좋은 누룩을 파는 가게다라는 뜻의 은국전이 그때부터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누룩의 역사는 사실 굉장히 예전으로 가기 때문에 단순하게 언제부터 우리가 누룩을 만들었어요 라고 말하기에는 정확하게 알기가 어렵고, 술이 형성된 시점부터 누룩은 있었다고 보는 게 사실은 맞을 것 같아요. 사실 조선왕조실록 첫 장 펴면은 가장 먼저 등장하는 술이 소주거든요. 우리 마시는 소주. 그래서 이성계 아들이 소주를 즐기다가 사망했다, 딱 한 줄 딱 나옵니다. 근데 소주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일단 발효주를 만든다는 뜻인데, 그 발효주를 만들려면 당연히 누룩이 필요했겠죠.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당연히 고려 이전에도 그런 누룩을 이용해서 술을 빚었다, 이 정도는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누룩 시장이 아무래도 소비자가 적다 보니 많이 위축된 것도 있고, 가장 작년, 재작년에만 해도 문 닫는 누룩 공장들이 있다는 보도자료도 나오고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송악곡자나 진주곡자, 뭐 부산의 산성누룩 뿐만 아니고 이제 뭐 정철기 누룩이라든지 이런 이제 누룩을 따로 또 연구 개발하시는 분들이 누룩 산업에 관심을 가지시고 또 발달시켜 나가고 계셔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일본의 누룩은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는 방향으로 많이 갔어요. 일본 술의 다양성은 어디서 지금 많이 나오고 있냐면 쌀의 도정률, 어떤 품종의 쌀을 쓰느냐, 그리고 그 쌀을 얼마나 도정을 해서 우리가 필요한 만큼의 전분을 이용하느냐. 일본은 누룩을 만들 때 우리처럼 불확실성을 가지고 누룩을 띄우지 않아요. 온도, 습도도 물론 당연히 조절하긴 하지만 쌀을 쪄가지고 거기에 내가 원하는 종균을 뿌려서 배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른 균이 침입할 여지를 주지 않고 내가 원하는 균만을 배양해서 누룩을 만들기 때문에 술맛이 일정한 부분에서는 장점이지만 일정한 만큼 개성이 떨어지는 부분에서는 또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중국이 사실은 대륙이고 그 다음에 역사가 진짜 오래된 어떻게 보면 황하 문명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 사 대 세계 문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누룩에 대한 얘기는 중국이 기원전 천이백 년까지 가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 구분을 하면 대곡, 그 다음에 소곡, 부곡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이 대곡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큰 거, 벽돌 같은 사이즈, 진짜 건조한 사막과 가까운 지방도 중국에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 같은 데는 이 누룩이 미생물이 배양하기도 전에 말라버리면 안 되니까 애초에 수분이 잘 안 날아가게끔 아예 두껍고 네모나고 우리가 보기에도 정말 큰 그런 누룩을 만들기도 해요. 그런데 중국은 바닷가 근처나 호수도 많고 되게 습한 데도 많잖아요. 그런 데는 소곡, 그러니까 이런 계란 같은 누룩을 또 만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누룩들은 대체로 이제 보리나 완두, 찹쌀, 쌀 이런 것들을 쓰는데, 그거 말고 밀기울, 우리나라에는 밀기울 누룩이 가장 대표적인데 중국에서도 밀기울 누룩을 썼거든요. 그게 이제 부곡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중국 누룩 중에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건 그렇게 세 종류 정도? 맛은 차이가 많이 나요. 그 중국 사신이 우리나라에 오기도 했고 우리나라 사신이 중국에 가기도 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썼던 기록들을 보면은 중국의 술이 훨씬 부드럽고 덜 독하다라는 말이 많아요. 이건 뭐냐면 중국은 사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증류주의 형태보다 발효주를 많이 만들어 왔다는 걸 좀 반증하기도 하는데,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발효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순하고 장내가 많이 나요. 마치 된장 같은 장내가 많이 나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은 요리할 때 많이 쓰이는 게 그런 술이고, 그만큼 감칠맛도 강한 그런 술이 지금 중국에 나는 반면, 우리나라는 진짜 술을 위한 술, 먹고 즐기고 취하기 위한 그런 술이 아무래도 많이 발달한 것 같아요. 그 옛날에 서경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옛날 중국의 그 명군, 그러니까 훌륭한 임금으로서 나오는 인물이 누구냐면 은나라의 고종이라는 분이 나와요. 근데 은나라의 고종이라는 분이 자기를 보필해줄 신하를 이제 찾아다녔을 때 정말 어떻게 보면 하찮은 평민이었던 부열이라는 평민을 만났는데, 그 사람한테 자기 신하가 돼주기를 권했을 때 내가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술에 비유했어요. 내가 귀한 술을 빚으려는데 당신이 누룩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했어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저도 사실 누룩에 대해서 처음과 끝을 알지 못해요. 어쨌든 미생물의 세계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심오하고 그 다음에 복잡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제 정보가 누룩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이 있으셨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누룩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저희 복슬복슬도 복슬복슬 티비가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많은 영상이 있진 않지만 앞으로도 복슬복슬 티비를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로 예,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I see a sky with a rainy cloud, but I'm not running. I see a train moving all too fast, but I'm not leaving.